안녕하세요, 구독자 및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기라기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날씨가 많이 추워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경험했던 알바들을 바탕으로 극한 알바 탑쓰리를 뽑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알바를 하다가 아 진짜 여긴 도저히 못해먹겠다, 진짜 여기는 추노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원래 같으면은 자기가 알바를 지원을 했고 알바에 뽑혀서 일을 하게 되면은 진짜 어떻게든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게 원래 맞잖아요. 근데 반면에 진짜 일이 너무 고되고 힘들다면은 당장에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이 생존의 위협을 느껴가지고 생존 본능이 일어나는 그런 알바가 간혹가다 있는데요. 저 또한 이제 다양한 일을 하면서 계속 일을 하고 싶은 경우도 있었지만 더 이상 일을 하다가 진짜 뒤지겠구나, 아 진짜 존나 힘들다, 여기서 일할 바에는 진짜 손가락을 빨면서 굶어 뒤져도 나는 괜찮다, 왜 도망 노비가 목숨을 걸고 대감집에서 목숨을 걸고 추노를 했는지 이해가 되는 그런 알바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그만큼 세상에는 다양한 알바가 존재하는 만큼 또 정말 극한 알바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제가 경험했었던 알바들을 바탕으로 제 개인적으로 추노 마려웠던 알바 세 가지 뽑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먼저 제가 경험했던 극한 알바 첫 번째는 노가다였는데요. 요즘같이 취업이 어렵고 먹고 살기 힘든 시대인 만큼 이제 기술의 중요성이 점점 강조되고 있잖아요. 노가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기술직으로서 정년 보장도 되고 몸만 괜찮다면 꾸준히 돈을 벌어갈 수 있고, 남들 은퇴해서 은퇴 자금으로 치킨집 차리고 치킨집 망하는 테크트리 탈 때 자신은 기술직으로 계속 꾸준하게 일당을 벌어갈 수 있다는 또 장점이 또 있는데요. 저는 약 반년 정도 대기업 배관 철거팀에 입사해서 이제 노가다를 경험을 했었던 그런 이야기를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몇 년 전부터 한참 평택에서 고덕 반도체 현장이 계속 지어지고 있죠. 저 또한 이제 대기업 철거팀에서 철거 노가다를 했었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지금 와서 생각하기에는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냐면은 일도 일이지만 노가다를 먼저 하셨던 그런 형님들의 다이나믹한 그런 막말이 가장 힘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입문하게 된다면 막말과 반말은 기본적으로 쳐맞는다고 생각하고 이제 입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동방예의지국 한국에서 일하는 건지 서양 노가다판에서 일을 하는 건지 이제 구별이 안 갈 정도로 인격적으로 대우받기는 글렀다 바로 꽂아주시고 도 닦는 느낌으로 입문을 하셔야지 오래 갈 수 있지, 안 그러면은 추노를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강한 정신력 겸비하시고 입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분명 사람마다 다르고 현장마다 다른 이런 케바케 타바사겠지만 아마 대부분의 현-, 노가다 현장들이 사고도 많이 나고 안전에 유의를 강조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언행이 좀 거칠 수밖에 없다는 것은 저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제 출퇴근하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지만 어디에 지방에 내려가서 숙식을 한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같은 팀원끼리 방을 쓰겠죠. 거기서부터 또 안 맞는 경우도 이제 종종 생긴다고 해요. 같은 방에서 누구는 담배를 피고 아니면 누구는 술을 마시고 누구는 늦게 자고 누구는 일찍 일어나고 그런 부분에서 트러블이 생긴다면은 노가다 입장에서 오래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노가다로 돈을 많이 모으시는 분도 계시지만 몇몇 형님들이 그날그날 번 돈을 가지고 그날그날 탕진을 하고 그날그날 도박을 하고 그날그날 어디를 가고 그렇게 그런 문화에 좀 빠져들게 되면은 막상 돈을 벌러 갔지만 돈을 다 쓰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부분 좀 숙지하시고 입문하실 분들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했던 대기업 현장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안전관리자도 제대로 배치되어 있고 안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이런 분위기였는데요. 아무래도 일반 현장, 인력사무소에서 팔려나가는 일반 현장을 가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는 노가다의 장점은 자기의 몸이 체력만 잘 받쳐준다면 꾸준하게 이제 돈을 벌어갈 수 있고 일당이 오른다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아무래도 단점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출근을 해야 일당이 나오니까 출근을 못하게 되면 그만큼 일당이 까지고 아파서 길게 쉬게 된다면 경제적으로 어렵게 될 수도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노가다 같은 경우는 일이 주어지고 안 주어지고 이렇게 좀 차이가 있는데, 비수기 같은 경우에는 일이 많이 없겠죠. 일이 없으면은 또 제가 벌어갈 수 있는 또 수익이 또 줄어들 수 있다는 그런 또 단점이 있겠습니다. 괜히 노가다가 인맥으로 배우기 좋다 이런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닐 정도로 새롭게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그런 사람들은 좀 많이 올라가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걸 제가 좀 반년 동안 느꼈습니다. 팀에 들어갔을 때도 다 대부분이 지인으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친척 이런 식으로 좀 많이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친척이 좀 높은 자리에 있, 있는 그런 분들은 좀 빨리빨리 일을 배우고 빨리빨리 그 노하우를 습득할 수 있지 않을까요? 노가다의 인맥과 이런 정말 자신만의 비전, 재능이 아닌 이상은 들어가는 거를 쉽게 생각하시고 입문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제 두 번째 극한 알바는 의약품 배송 알바인데요. 제가 경험했던 알바는 공장에서 생산된 의약품을 가지고 전국에다가 납품을 하는 그런 업무였습니다. 아무래도 공장에서 생산된 그런 약을 전국에다가 배송을 해야 된다 보니까 하루하루 어디로 갈지 아무도 모르고 새벽부터 저녁까지 차를 타면서 배송지를 돌아야 한다는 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빠르게 운행을 해서 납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밥 먹을 시간이나 쉬는 시간이 따로 없었고, 대부분을 차에서 쉬거나 차에서 편의점 음식을 먹거나 그런 식으로 좀 하루 일과가 돌아갔었고요. 디테일하게 했었던 일은 병원에서 쓰는 의약품 유리병 같은 거를 계속 옮깁니다. 그런 간호사분들이 창고로 안내해 주시면은 거기에다가 이제 대차 끌고 존나 쌓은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존나 까대기 하고 다시 또 다른 곳으로 배송을 하거나 아니면 다시 공장 가서 또 다른 배송지로 이동하는 업무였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이 많이 힘들었을 때는 정말 상하차 버금갈 정도로 많이 힘들었던 그런 무거운 의약품들을 옮길 때면은 아 정말 공부 좀 열심히 할걸, 존나 힘들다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장점으로는 일이 많이 힘든 만큼 또 급여도 나쁘지 않았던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이제 차로 그동안 못 가본 곳을 이제 이동을 하니까 여기는 뭐가 있네, 여기는 뭐가 있구나, 지역을 탐방하는 그런 재미도 소소하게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물론 돈 버는 일이 쉬운 게 어디 있겠냐마는 차로 이동을 하는 이런 시간을 줄여가지고 예를 들어 쿠팡 알바나 공부하는 시간을 따로 확보를 해서 더 좋은 곳으로 취직을 하는 게 제 생각에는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제약회사 생산직 알바였는데요. 여러분들은 혹시 생산직 아르바이트 해보셨나요? 저는 생산직 알바 중에서도 제약회사 아르바이트 생산직을 해봤는데요. 제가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냐면 일의 강도는 이제 둘째치고 공장 내부에 들어가려면은 방진복을 입어야 하거든요. 일체형이지만 이제 신발부터 머리, 머리 끝부터 머리 발끝까지 모든 것을 자신의 신체적 흔적을 가려야 되는 그런 방진복이기 때문에 굉장히 입는데도 번거롭고 좀 벗는데도 번거롭고 그렇기 때문에 방진복을 입는 것이 좀 힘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공장 내부는 아무래도 이제 신선하게 유지가 되지만 십 분 쉬려고 방진복을 벗고 십 분 쉬고 방진복을 다시 입고 많이 번거롭고 힘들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답답한 방진복을 입고 원료 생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기초적인 원료를 가지고 원료 까대기를 해서 원료를 잘 배합해서 이제 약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원료를 막 이렇게 들이붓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좀 굉장히 원료가 무거워요. 진짜 쌀 이십 킬로그램 뭐 무거운 거는 계속 자키로 옮기고 계속 들이붓고 좀 이런 작업을 해야지만 이제 원료가 잘 섞이는데, 아무래도 제 허리 건강을 악화시킨 주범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든 만큼 정말 무거운 이제 원료를 들어서 이제 옮기고 그런 작업들을 많이 했었던 걸로 생각이 납니다. 이런 작업들을 진짜 존나게 많이 해야 원하는 생산량을 맞출 수가 있고, 그런 무거운 원료들을 배합기에 다 때려박고 작업들이 굉장히 고되고 힘들었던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일할 때 공장에 이런 무거운 것들을 옮기시는 분들의 이제 허리나 무릎 이 건강이 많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아, 진짜 이러다 뒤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생산직도 퇴사를 했었습니다. 어, 무거운 물건들을 취급하는 물류센터나 이제 생산지 공장 이런 분들은 특히나 더 허리 건강이나 무릎 이런 관절 쪽의 건강을 더 유의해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허리나 관절들은 한번 약해지면은 계속 서서히 계속 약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 첫 번째도 건강이고 두 번째도 건강, 이런 거를 좀 유념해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것같이 힘든 만큼 또 급여 부분에서도 좀 잘 챙겨주거든요. 정말 세상은 그런 것 같아요. 힘든 만큼 돈은 많이 법니다. 게다가 좀 안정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취업을 희망하고 또 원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경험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면접을 볼 때 분명히 추가로 가산점이 있기 때문이죠. 어, 이렇게 오늘 제가 경험했던 극한 알바 세 가지를 말씀드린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극한 알바 어떤 것이 있는지 혹시 댓글로 공유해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두 달 전에 쿠팡 알바를 경험하고 이제 컨텐츠를 올렸었는데, 정말 그 쿠팡 알바가 그냥 커피라면은 제가 말했던 세 가지 알바는 정말 티오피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가 아직도 사회 경험이 많지 않고 허약하고 나약한 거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댓글을 많이 써주셨던데요. 너 군대도 안 갔다 왔냐? 너 존나 나약하다. 알고 있습니다, 형님들. 어, 제가 좀 더 강인하게 버틸 수 있는 멘탈과 체력이 있었다면은 언급했던 일들도 수월하게 해낼 수 있었겠지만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제가 일을 했었던 것에 때려친 거는 정말 후회가 없고 또 많이 힘들었었기에 퇴사를 한 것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알바가 극한 알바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한 알바 구직 사이트 통계에 의하면 곧 다가올 겨울 극한 알바를 물어보는 그런 서베이가 있었어요. 거기에 탑 파이브를 지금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려 이천칠백육십구 명이나 조사에 응하셨는데요. 일 위가 택배 상하차, 이 위가 세차장 손세차, 삼 위가 오토바이 및 자전거 배달, 사 위가 건설 현장 생산직, 오 위가 전단지 배포라고 나와 있는데요. 어, 제가 앞서 말한 극한 알바 이쪽에 뭔가 조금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아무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극한 알바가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